아래는 이천이십육 토요타 크라운 세단에 대한 오백 단어 한국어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heading 없이, 링크 없이, 별표 별표 채널 인트로 포함, 더카리뷰, 별표 별표로 작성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더카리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이천이십육 토요타 크라운 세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요타의 오랜 역사와 혁신이 담긴 크라운은 올해 더욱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모습으로 변신했습니다. 특히 한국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세련된 디자인, 정숙성, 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두 강화되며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크라운 세단 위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날렵하고 스포티한 실루엣을 갖추고 있습니다. 낮고 넓은 전면부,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들이 크라운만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 측면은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과 십구 인치 또는 이십 인치 휠이 조화를 이루며 후면부의 full wide 엘이디 tail lamp는 차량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세련된 우아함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크라운 특유의 고급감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새로운 프리미엄 가죽 시트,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십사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 그리고 토요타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노이즈 캔슬링 기술이 강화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부드러운 승차감 덕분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완벽한 모델입니다. powertrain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중심이며 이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와 이 점 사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가 제공됩니다. 특히 이 점 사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강력한 주행 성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잡으며 한국 운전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선택할 수 있어 비오는 날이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토요타가 자랑하는 내구성과 연비 효율성은 여전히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는 수준입니다. 안전 기술 역시 빠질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크라운 세단 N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있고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교차로 모니터링 등 다양한 첨단 기능들이 기본으로 포함됩니다. 특히 야간 보행자 감지 기능과 고속도로 자동 조향 기능은 실제 주행에서 큰 도움을 주는 기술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크라운 세단은 디자인, 성능, 안전, 편안함, 기술까지 모든 측면에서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주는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하이브리드 세단의 인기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만큼 크라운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깔끔한 디자인과 경제성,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원하는 분이라면 이천이십육 크라운 세단은 확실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더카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